하도 행전 2이장불엉 더아 내가 지금 여여분 앞에서 번농하는 마을 드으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요 마함 듣고 더욱 소용한지야 이어 유대 나는 유대인 으요 기기아 다소에서 낫고 이 성에서 사야 가마이의 에 문하에서 우리 소상들의 율법에 엄한 고훈을 받았고 오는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삶을 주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거박하여 오게 넘껏 노니 이에 대세 사상가 모든 장용들이 내 증인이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 맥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주도 거박하여 예율 사으로끄어다가 헝퍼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담백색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호연이 하늘로부터큰 빛이 나요 두여 비치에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이 이어 이 유대 사우야 사우야 내가 왜 나을 받게 하느나 하시거는 내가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 유지되 나는 내가 받게 하는 나사옛 예수야 하시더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맞씀 하시는 이에. 소인은 듣지 못하더야 내가 일대 주니 무엇의 하이까. 이 주께서 유지되. 이어나 다음에 색으로 들어가야. 내가 해야 하 모든 것의 거기서 누가 이유이야. 하시거는 나는 그 빛에. 강체요 마이아나 보주 없게 되었으므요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존대요 다백세에 들어간 노야 유법에 따라 건건한 사무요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 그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야하는이가내게와 겉에 서서 마대, 형제 사우라, 다시 보라, 하고는 즉시 그를 쳐다 보안노라. 그가 또 이대, 우리 조상들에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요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서하느냐. 이었나 주의 이름을 부여 새해를 받고 너의 죄를 짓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율사의 무로 도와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되에 항. 한 중에 보에 주께서 내게 마지막시되 속히 예유삼에서 나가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이야 하시거는 내가 말기여 주님 내가 주여 믿는 사람들 가두고 또각 해당에서 떼고 또 주의 증인 주대반이 피을 이대에 내가 겉에 서서 삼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주 그들도 아나이다. 나도여 도이지대 떠나가야 내가 너희 머이이방인에게요 보내이야 하천능리야 이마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조이지여 이대 이여 한사는 세상에서 업체 보이자, 사여 두사가 아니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의 공주의 나이니, 전 부장이 바울을 영내요, 대여가, 야, 멍하고, 그들이 무슨 이요, 그에 대하여, 떠드는 지, 알고자 하여, 셋지, 지, 하며, 짐문하야 안데 가죽 주요 바우의 메니 바우이 것에서 있는 백부장도여 이대 너희가 로마 시민 벤자유제도 정하지 아니하고 새찍지 하주 있느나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갔어 전부장에게 전하여 이대 어찌하여 하느나 이는 요마 시민이야 하니, 전 부상이 와서 바우에게 말대. 내가 요마 시민이나 내게 말하야 이르되 그여하다. 전 부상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 건 얻, 얻, 뭐야. 바우이 이르대. 나는 나면서부터야 하니, 심판이다. 문하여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려가고 전부장도 그가 용하 시민인 줄 알고 또 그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야 이 드나 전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이유 그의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거박 풀고 멍하여 제사상들가 온 공행을 모으고 바울을 대이고 내려갔어 그들 앞에 세우니야 아멘.